네, 하지정맥류는 이제 심부정맥 쪽에서 가던 피가 이 복재정맥이 판막 변성이 와 있으면 심장 쪽으로 그 피가 다 가질 못하고 일부가 그쪽으로, 어, 대복재정맥 쪽으로 고이면서 거기에 연결되어 있는 혈관들이 이렇게 튀어나오는 질환입니다. 그런데 대복재정맥 쪽으로 피가 이렇게 역류를 해서 튀어나오는 정맥류와 불편한 증상을 만들고 있을 때 이 대복재정맥을 어, 역류가 시작되는 어, 시작점부터 차단을 하고 제거하지 않고 그 중간 정도에서부터 차단을 하고 밖에 보이는 혈관을 없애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간혹 있습니다. 그런데 만약 그렇게 하게 되면 일부 튀어나와 있던 정맥류는 없어질지 모르겠지만 이 대복재정맥 쪽으로 역류를 하던 피가 다른 가지정맥 쪽을 통해서 그 역류가 진행이 되면서 다른 길 쪽으로 역류를 하면서 다른 쪽에 금방 울퉁불퉁 튀어나온 정맥류를 또 만들게 됩니다. 제가 이번에 어, 설명드릴 이 하지, 어, 정례는 어, 약 육십오 세 가량 되는 여성 환자분입니다. 과거에 하지정맥 수술을 한번 하셨는데 수술을 한 게 이 위쪽에서부터 역류가 되고 있었는데 아래쪽만 이 복재정맥을 없애면서 튀어나온 정맥류를 어, 제거를 했던 증례입니다. 그렇게 했더니 이 대복재정맥 쪽으로 역류를 하다가 무릎 아래쪽에 있는 대복재정맥 쪽에서 튀어나온 혈관과 복재정맥들은 다 제거가 됐지만 그 역류가 되던 게 앞쪽 가지 쪽으로 역류가 전환이 되면서 이 앞쪽 가지 쪽으로 튀어나온 정맥류와 함께 그 역류가 발등까지 진행이 됐던 증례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 환자분은 이제 대복재정맥 쪽으로 피가 역류를 하니까 이 대복재정맥 자체도 이렇게 이제 튀어나오기 시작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무릎 앞쪽에서는 차단이 돼서 그 아래쪽으로는 대복재정맥이 없지만 그 대복재정맥이 가지가 무릎 앞쪽으로 전환이 되면서 그쪽으로 역류가 진행이 됩니다. 진행이 돼서 앞쪽으로 이렇게 울퉁불퉁 튀어나온 정맥류와 함께 마치 이 대복재정맥이 종아리 내측에 있는 게 아니라 종아리 앞에 있는 것처럼 역류가 진행이 계속되게 되면 이 혈관들이 두꺼워지거든요. 두꺼워지면서 마치 대복재정맥이 무릎 앞에 있는 것처럼 이렇게 크게 굵어지고 커지게 되고 단단해지게 됩니다. 그래서 그 역류가 이 발등까지 진행이 되다 보니까 이 발등에서도 불편한 증상을 보였던 증례가 됐습니다. 그래서 이 환자분은 이 대복재정맥 기시부 쪽에서 그 피가 고여난 입구를 묶어주고 남아있는 복재정맥을 다 제거를 하는 근본 발거술을 시행을 했습니다. 시행하고 이 앞쪽으로 피가 역류하던 이 가지 쪽도 다 근본 발거술로 다 제거를 했던 증례가 되겠습니다. 그랬더니 어, 튀어나왔던 정맥류 다 없어질 뿐만 아니라 발등 쪽에서 아주 불편했던 증례, 증상도 수술 후에 다 좋아졌던 증례가 되겠습니다. 이 하지정맥 수술, 수술은 반드시 이 복재정맥이 기시부부터 차단이 되어져야 됩니다. 기시부부터 차단이 되지 않고 중간 정도 차단이 되게 되면 역류하던 피가 다른 가지를 통해서 진행을 함으로써 원래 있던 하지정맥류는 없어질지 모르겠지만 다른 가지 쪽으로 그 역류가 진행이 되면서 금방 다른 쪽으로 재발을 하게 됩니다. 아, 그래서 반드시 하지정맥류는 이 복재정맥을 가능한 한 그 기시부에서 차단을 해주는 것이 재발을 막는 데 있어서 가장 어, 중요한 어, 포인트가 어, 되겠습니다.